예, 안녕하십니까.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메지온입니다. 어, 메지온은 그 최근에 유상증자 관련 내용이 좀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이 사만 원 구간까지 좀 강세를 보였다가 지금 이 구간에서 주가가 소폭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 메지온같이 이렇게 하단에서 대량 거래가 몇 차례 들어오면서 이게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은 종목들은 이 상단 구간에서 단기 조정 이후에 급등하는 패턴을 상당히 많이 보였습니다. 지금 메지온은 두 가지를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하나는 그 유데나필 그리고 유상증자 관련 내용인데, 먼저 유데나필 내용을 좀 보시면 지금 에프디에이 임상을 한번 실패를 했었죠. 지금 승인 신청을 다시 진행을 했는데 어, 이때 에프디에이 그 P값이 영 점 영구로 이 에프디에이 승인이 거절됐었는데, 지금 에프디에이에서 유데나필 그 기준값을 영 점 일까지 상당히 완화를 해줬습니다. 지금 이 임상 성공률이 상당히 높아지면서 이 부분이 완료가 되면 어, 메지온의 그 시가총액에도 이런 부분이 상당히 어, 크게 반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 어, 그리고 보셔야 되는 게 그 유상증자 관련 내용인데, 어, 지난 사월 달에 그 케이놀딕스랑 어, 글래머 박스리미티 쪽으로 오백억 유상증자에 성공을 했고, 이번에 납부까지 완료가 됐죠. 어, 이때 이 투자를 유치한 그 블루로벤처스 같은 경우는 그 내년에 그 상장 예정인 에코프로 그 머티리얼즈죠. 에코프로 쪽으로 투자를 하면서 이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이 부분이 메지온의 주가에 추가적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차트를 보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메지온 차트를 좀 보시면은 이 앞전에 주가가 지금 강세를 보였을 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자리죠. 이쪽 자리에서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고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제가 선을 그어놓은 구간에서 단기 조정 이후에 횡보를 하다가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지금 메지온이 올라온 자리가 이쪽 라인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단기로 조정을 받고 V자 반등으로 이 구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메지온 앞으로 임상이나 추가적으로 나올 재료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그 공일공 사육칠사로 메지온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대응 전략이랑 그리고 얼마까지 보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